나 옷을 신고 싶은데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서 못 신겠어.
야, 너무 좋다 여기.
응.
그러니까 너 글램핑 처음이야?
좀 비켜줄래? 와, 근데 진짜 좋다. 글램핑 이렇게 좋은데 처음 봐.
진짜 괜찮다.
하느라고 요즘 유행하는 그 양말이 왔거든요.
양말 벗어야 돼?
아, 넌 좀 벗어라.
양말 벗어야 돼?
아, 진짜 싫어.
너는 좀 벗어줬으면 좋겠다. 자, 증정식 진행해주세요.
그렇대. 아, 이거 그거네.
감사합니다.
자석 손 붙는 거.
아.
이거
아니, 여기요. 이거 입고 근데 진짜 물놀이를 할 거야?
이거 옆에 붙는 거.
나 안 해.
감사합니다. 아, 나 옷 가져왔어. 영어로.
이거 옆에 자석으로 이렇게 붙는 거.
아, 우리가 30대라는 게.
한번 신어볼까, 그러면은?
말투 좀 오버스럽지?
어, 그니까.
유튜브 찍.
어깨 미쳤다, 그냥.
오케이.
우리가 30대라는 갱.
<laughs>
감정 없어.
우와.
야, 양말 이거 그거네.
아, 이거 애들끼리 붙는 거야?
이거 그거야, 붙는 거야.
야, 귀여워!
어, 귀엽다.
뭐야?
이렇게 붙는 거야.
이렇게 붙는 거야.
우와!
어, 귀엽다.
어, 우리 이거 다시 입고 찍어보자.
그래. 너 빨리 가.
<laughs> 이게 뭐야?
야, 찍어서 공유해줘.
야, 근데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아니, 카메라 안 켜져, 이거?
와, 이런 인싸를 내가 해보다니.
<laughs>
됐나요?
이제 기다려봐.
약간 아줌마들 단체.
아, 이거 그냥 영상이야.
아, 그래?
아, 귀엽게 찍어.
창피한데? 아, 그럼 미리 말해줬어야지.
부끄러워하지 말고 좀 해줘. 도와줘. 나 유튜브 해야 돼.
아, 진짜 부끄러워 죽겠는데.
이걸 올릴 거지. 야, 이거 다 올려가지고 올릴 거지.
야, 그럼 다 같이 K춤 추면 안 돼?
아, 그래.
아, 이거 편집할 때 힘들다고.
야, 왜 K춤 추자! 다 같이.
야, 얘 모자이크 하지 마.
써줘. 아, 근데 방실이는 아니잖아, 사람들이.
귀여워. 내가 얘 보고 했다고 연습하라 그래가지고. 얘가 잘 쳐. 얘가
발 이렇게 해야 돼.
뭐라고?
잘해.
그래서 이렇게 거질막스러운 표정으로.
짠, 이거 내가 집에서 다 해왔어, 얘들아. 야채랑 양념장까지 다 만들어왔어. 칭찬해줘, 빨리. 먹어줘.
오, 고수 같은데.
그럼요. 친구 좀 미안하긴 한데. 아가미 떼고.
맛있으면 얘 할 일 다 한 거야.
아, 살 많다.
그러게 꽉 차있네. 잘 골라왔나 보네.
아, 나 꽃게 좋아하는데 더 사자니까.
우리 고른 적 없어. 아줌마가 담아줬지.
근데 왜 가리비는 안 샀어?
근데 가리비 진짜 안 보였다니까.
우리 저기 뭐 못 봤지?
어, 못 봤어.
진짜 없었어.
아니, 멍게 살 때 달라고도.
야, 그래서 너 따라오라 했잖아.
운전 누가 하냐고 그럼.
아, 주차도 해놨더만, 그지?
너네 다 들어가고 해놨어. 차가 나오더라고.
그럼 바로 튀어왔어야지.
키가 없더라고.
<laughs> 아, 맞다. 아, 진짜? 야, 맞아. 아, 맞네? 너 어떻게 운전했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지혜야 차키 좀 이랬는데 안 봐.
키 내가 들고 갔다.
그냥 가.
아, 이게 차키 없어도 시동 걸려있으면 운전 되거든.
응, 맞아.
꺼져 있으면 다시 못 켜는데. 와, 맛있는 거 다 나왔어. 하지만 난 없지.
그럼 네 건 없지.
내 건 없지. 하지만 그럼 버리지.
없지. <laughs>
아, 짜증나. 야, 얘 왜 이렇게 잘 먹었어?
아이씨.
맛있겠는걸?
아, 너무 맛있겠다.
응.
아!
엄마가 너무 많이 잡아먹는 건 안 먹긴 한데.
Good. 아, 날씨 너무 좋다.
예빈이 야, 땀
어떻게 이 날씨에 이렇게 안 춥지?
이해하사 아가리 벌려라.
들어간다.
아, 좀 고운 말 좀 써라, 유튜브 찍는데. 아.
아, 너 찍고 있었어?
오.
어때?
너무 맛있네. 야, 고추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잘했지?
어.
여러분, 제가 만들었어요. 고추장아찌.
아, 나 못 들었겠어.
우와.
근데 나 그거 넣은 거 아닌데 이거 넣은 건데.
아, 그래?
너 아까 그래도 맛있다 했잖아.
응.
응.
근데 나 솔직히
근데 이거 넣은 거야.
아.
말해도 돼?
응.
아까도 이거 꽂혀. 근데 너 파츠 때문에 너가 새콤해서 그런 거 같아.
아.
오늘은 개굴물이네.
그러니까
그냥
야야,
한마디로 지혜 건 아무도 안 먹은 거야.
아.
먹지 마, 먹지 마.
아, 나 좋아해. 나 고추 좋아해.
자, 짠! 이제 짠하자.
예빈이.
아, 예빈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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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면에 보이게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짠.
짠.
야, 전주에 꽃게탕 자랑을 안 해?
아까 했어.
알았어.
맛있어.
응.
고기를 먹으면.
<laughs>
아, 믿는다고 사람들 진짜로.
그냥 고추를 먹으며.
<laughs>
너무 웃겨. 우리 둘 다였어.
나 뭔 말 하나 했어?
아니, 내가 이래서 친구들이랑 유튜브를 못 찍는 거야. 아니, 사람들이 자꾸 댓글로 나보고 친구가 없대. 왜 학생 때 친구들이랑은 안 다니냐는 거야. 그러니까 다녀도 영상은 안 찍잖아.
응. 응.
아주 고맙다.
맛있다.
고추? 나 젓가락 없어.
여기 있어. 어, 있었는데? 어디 갔어?
얘가 썼나 봐.
이거 내 건데?
야, 네 거 여기 숨었잖아.
<laughs>
나 두 병 있어.
남의 거 잘 쓰네.
야, 근데 저렇게 딱 하나 있는 게 신기하다.
섬?
응.
아, 야, 뭐야, 꽃게탕 개 맛있는데?
맛있지?
개 맛있어.
맛있어. 아, 좋아. 또 주세요.
맛있네.
맛있지?
Drop the 소주.
아, 민나가 인정하면 진짜 인정한 거야.
야, 진짜 맛있어.
응.
나 고추 못 먹어.
저기 그냥 양념장만 먹었어.
응, 양념장 맛있어.
화면 가리지 말라고.
자.
닥쳐, 못 먹어. 이따 먹을게. 이따 취하면 조금 먹을 수 있어, 고추.
아, 나 블루투스 갖고 왔는데.
너 왜 딴 얘기해?
아, 진짜?
아까 여기 왜 안 하냐?
뭘?
아까 종이가 찾았는데.
아, 나한테 말했어?
나 계속
아니, 혼잣말로.
어, 너
싸웠어.
아, 진짜 나 블루투스 스피커 갖고 왔어.
사왔어. 어. 내가 여기서 켜도 되겠지?
근데 노래 틀으면 그거 아니야? 유튜브 그거.
아, 안 돼.
아.
저녁에 좀 이따 듣자.
아, 자작성.
민폐다.
그러니까 민폐 덩어리네.
너 아직 안 갔어?
그러게.
너 내일 걸어가고 싶냐?
아, 맞다. 차 너 차지.
아싸, 양파에 싸 먹어야겠다, 고기. 이렇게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명란 잘 샀다.
그치?
어, 이거 좀 더 잘라야 돼.
이거 저염이라 안 매워. 안 짜.
안 짜.
아, 나 아까 사올걸. 나 진짜 명란 좋아하는데. 아니, 나중에 우리 집 오면 내가 그거 해줄게. 명란찌개. 진짜 맛있어.
근데 그 생긴 게 별로 그거더라. 안 먹고 싶게 생겼더라.
명란은 근데 어쩔 수 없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명란이 깨져서 그래.
진짜 맛있잖아.
그러니까 먹다 보면 깨져서 그런 거지.
근데 좀 원래 깨야 돼. 왜냐면은 또 덩어리로 먹으면 짜가지고.
아니, 저염으로 하면 괜찮아. 나 이번에 그거 해먹거든?
맛있죠?
친구들이 진짜 다 맛있다 그랬어.
음.
근데 너 친구 누군데? 맛있다고.
맞긴 해.
나도 대학교 친구 있어.
어, 그렇구나. 잘해볼까요?
음.
잘해볼까요?
안 줘.
아, 욕 좀 그만해줘. 이거 편집하기 힘들다고.
안 해보자.
씨발, X나 맛있네.
<laughs> 예쁘다, 예뻐.
야, 맛있어.
맛있어, 잘했지?
예뻐, 예뻐.
나 이거 나중에 해서 줄까?
아름다운 우리말.
응, 이거 저거 진짜.
이거랑 내가 고기랑 이것저것 해서 줄게.
야, 너 이거 잘하네.
나 요리 잘한다고.
지혜야, 영어 욕은 가능해?
하지 말라.
퍽!
<laughs>
비치.
하지 말라.
비치.
Son of a bitch.
고기 쌈 플리즈.
아, 내가 왜 유튜브 안 하는지 알겠지, 얘들아.
아, 어떡해. 휴지 있어? 야, 앞에 휴지 있다, 야.
가지가지 하네. 야, 여기지.
나 바지, 아, 이거밖에 없는데, 아!
야, 이 vlog 아무도 안 봐, 내가 보기엔.
내가 봐도 너무 시끄러워.
아, 너무 시끄러워. 진짜 이거 귀 아파.
아, 미안한데 자리를 일단 잘못 잡았어. 시끄러운 애 옆에 시끄러운 애가 있잖아. 그럼 안 되는 건데.
너가 제일 시끄러워.
나?
너도 술 먹으면 진짜 시끄러워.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아, 예빈이가 그게 있어. 술 먹으면 자기 얘기 집중하라고 하는 거.
반짝이 그거 누가 우리 신고하면 어떡해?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아, 진짜 싫어. 이걸 돈 주고 샀다는 거야?
야, 4만 원이야.
반짝이가 안 나와. 하더라고 안 나와.
4만 원?
그거 붙여주면 안 돼?
야, 자연광 지려 이거.
이걸, 잠깐만.
아니, 힌지 한번 붙여주면
이거 자연광 다 지려 진짜.
이걸 4만 원 주고 샀다는 거야, 지금?
어, 개지린다니까? 야, 진주까지 있어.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진주가 포인트야. 이제 수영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입고 지금 수영을 한다는 거야?
어, 수영하고 올게.
아, 다음날 여기 아람이라서 전화하면 어떡해? 반짝이 떠다닌다고?
<laughs> 아, 짜증나.
아, 진짜.
혼자. 종이 인형.
돈 아끼려고 불씨 살리고 있어.
근데 하나도 안 살아나.
<laughs> 지혜 열심히 해야지.
3만 원 아껴야 돼. 아, 치워봐.
아, 눈 아파. 아, 눈 건조해. 눈 건조해.
아니, 이거 10대쯤 찍어야 된다고, 얘들아.
아니 일단 처음에는 찍으라고.
아니 일단 과정
알겠어.
아니, 그니까 가장 너네들.
알겠어. 10개. 나 노브라야. <laughs> 나 노브라야. 근데 아까 수영.
유튜브.
나 수영할 때 아까 물로 속옷 입고 입어가지고.
괜찮아. 아직 11시 안 돼서.
아, 짜증나. 아, 뜨거워. 그만 얘기. 이거 잘 찍었어.
아, 맛있겠다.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그 후레쉬 한번 켜줘. 얘 자르는 거 찍는데.
잠시만요.
아 진짜 맛있겠네.
우와. 유행한 이유가 있어.
그럼.
맛있는 거는. 이야.
와 이거 맛있겠다. 한 입 먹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뜨거우니까 내가 잡아줄게.
아, 맞아.
어. 익었어? 익었어? 맛있어?
당연히 익었지.
진짜 맛있어. 근데 마요네즈 맛이 안 나.
<laughs> 내가 볼때 이거 마요네즈 아니냐?
근데 진짜 맛있어.
<laughs> 찍어 먹어.
근데 진짜 맛있어.
아 그러면 너도 한 입 먹어봐.
근데 진짜 맛있어.
아니야, 너 먹어. 나 안 먹어. 지금 배불러. 예빈이 찍어줘.
아니야, 먹어도 나 먹던 거 먹을래.
어, 너가 찍은 거 한번 먹어봐.
아니 일단 예빈이 한 입 먹어본대.
그럼 나 찍어줘. 아, 그러니까 확실히 화면 봐줘야 돼.
야 마요네즈 찍었어 이거. 듬뿍 찍었어.
듬뿍 찍어서.
야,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연기가 팔팔 나.
진짜 맛있어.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먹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지?
와, 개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네.
응.
아, 진짜 맛있다.
얘 진심이야.
야, 진짜야.
진짜 진짜 아니야.
아, 이건 진짜다.
진짜라니까, 다솜아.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지금 차이면 화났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일단 이렇게 가져가. 이거 일단 먹어.
삐 여기다 놔.
아, 놔줄게.
아, 내가 말했잖아. 아무 말 해야 된다고.
몇 번 하냐?
아니, 소맥이 힘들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알겠는데 그래서 이걸로 짠을 몇 번 하냐고 너는.
너 세 번.
뭔
아니, 이거, 야,
지랄.
대박이야.
플라스틱.
야, 살게, 살게.
야 한번 보자.
어, 살게.
너 방금 한 번 먹었다.
아, 진짜 싫어, 소주충.
아, 진짜 살게.
난 소맥충이 싫어.
그러니까.
난 소주충이 싫어. 괜전해, 그러면. 나도 힘들어.
괜전. 야, 괜전 할 건데 네가 지금 이거 켰잖아.
너네들이 자꾸 나 우기니까 증거 영상 남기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일단 한번 보자고. 네가 세 잔에 끊어 먹는지.
별거 아니지. 이래서 소맥들이 훅 간다니까. 이게 소주 먹는 사람들이 도발해서 그래.
여섯 번 갖고 내가 봤어.
그러니까 진짜 니 가짠다 가짜.
야, 진짜 이거는 소맥만 먹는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여기다 소맥을 딸고 여기 소주잔을 그럼 따라서 먹으라고.
어, 어.
괜찮은데? 소주잔 어딨어?
소주잔 가져와. 안에 있어.
그 옛날에
알아. <laughs> 왜 이래 무섭게.
하지마!
무서워.
하지마. 아이! 유튜브 영상 찍는다 하지마.
아, 그래.
나 그 미치겠어. 나 못 들어주겠어 진짜.
아니 근데 내가 유튜브 영상을 못 찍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먹방을 해. 그럼 오늘은 이걸 먹어볼게 이런 걸 해야 되잖아.
아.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 시작점이 어려워.
어.
그래서 뭘 시작을 못 하겠어.
근데 진짜 아니 진짜 미안한데 오늘 이거 먹을게요.
네 말투로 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오늘 이걸 먹어볼게요?
아니 근데 난 <laughs> 조용히 해.
야 나는 진짜 우와 우와.
알았어. 아 이게 너네들이 예를 들어 이거야. 내가 방송을 하거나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너네들이 볼까봐 그러면은 무조건 놀림이 될 텐데 이게 너무 강해 나는.
그건 핑계고 지혜야. 세상에 안 그런 사람이 어딨냐 인간적으로. 정말 유명한 유튜버들도 안 그런 사람.
방송 꺼질 때 부탁할게.
<laughs> 정말 유명한 유튜버.
아 정말 너무
그래.
아니, 학고잖아.
힘들어.
얘는 친구 없냐고. 다 똑같지 뭐. <laughs> 고민 중이야. 혹시 끌까 말까? <laughs> 이래서 너가 프로 유튜버 못 되는 거야. 이런 것도 다 봐야지.
어. 아.
아 근데 이게 너무 그거야. 그냥 착각이 착각.
예.
왜냐면 너가 어쨌든 유튜버를 되게 오래, 그러니까 방송을 되게 오래 했잖아 어떻게 보면. 근데 그렇게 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물론 방송을 하고 맨날 방송하는 애들만 보니까 알지.
<laughs>
해. 지금 어차피 부담 가질 필요 없으니까.
싫어.
왜 싫은데?
싫다고.
아 뭐가 싫은데?
안 할 거야.
<laughs>
<laughs> 아 근데 나는 이건 느껴. 나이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아 어른들이 괜히 공부하라고 한 게 아니구나. 진짜.
아, 어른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어, 진짜.
진짜. 아 그때 공부 좀 열심히 할걸.
아, 나도 존나 후회돼.
근데 지금 어린애들한테 아무리 얘기해도 못 듣잖아. 우리가 그랬잖아.
똑같지. 아, 왜 저래.
아 근데 이게 진짜 어른 되면 알 거야가 진짜 나이 먹으면서 느끼는 게 난 너무 신기하지 않냐? 난 근데 그런 거 느낄 때마다 그건 행복하다.
그래, 어린애들한테 난 꼰대질 안 해.
난 해.
너 인간관계에 되게 그거 상처를 많이 받는 편이구나.
어. 왜냐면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친구가 아니야. 무조건 난 내 가족이야. 나는 무조건이야.
아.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뭘 겪어?
그래서 나 가족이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만나지. 그럼 나는 만약에 뭔 일 있대 그러면은 아닌 척해도 뒤에서 내가 다 알아보거나 어떻게든 할라 그래.
어.
나는
힘든 일 있으면 너한테 전화하면 되겠네.
너 건 받고 싶지 않아. <laughs> 너 건 받고 싶지 않은데.
아.
짠.
아, 근데 전지에도 정이 많아서.
술을 따라주고 짠을 해야지.
아 근데 이젠 안 그러려고. 이걸로 되게 상처 많이 받은 것 같아.
안 그래야 돼. 나도 너무 힘들어.
아, 그러니까 약간 나는 이게 있어. 내가 이렇게 해준 만큼 이 사람 나를 그렇게 해주길 바라는데
아! 그럼 안 되지.
맞아.
근데 이게 나쁘다 하잖아. 난 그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해.
아 근데 이게 사실 이런 거야.
누군가한테 해줄 때 바라지 말라고.
아 바래.
근데 나는 이게 진짜 잘못된 게 왜 바라면 안 돼?
어.
나도 그만큼 이 사람을 내 가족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챙겨줬는데 왜 바라는 사람이 잘못된 것처럼 하는 그 사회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 진짜 고마워 라는 마음을 예를 들어 표했어.
그 마음을 너에게 표했어? 그러면 그거는 받은 거야? 아니면은 나중
아니, 잠깐 지금 너가 그게 물질적으로 가서 그런 건데 우리가 말하는 거는 물질이 아니야.
응. 아,
내가 1,000만 원을 해줘도 이 사람이 그만큼 나한테 고마워하고 나중에 나 도와줄 때도
그러니까 고마운 마음을 방금처럼 됐어 이게 아니라 고마워라고 하면 그것조차 마음을 보다 받은 거잖아.
그거는 좋은 거야. 그리고 나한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1,000만 원을 해주면 말고 1,000만 원을 해준다는 게 아니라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그 마음을 똑같이 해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걸 말하는 거야.
근데 그걸 안 하는 사람이 진짜 많다니까?
맞아.
그래서 똑같이 바라지 말라는 게 그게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안 돼.
내가 금정적으로 1,000만 원을 해줬어.
근데 나는 근데 너가 말하는 이거는 당연히 사람들은 바랄 수밖에 없는 건데 사람들이 말하는 내가 선물을 줬는데 선물이 와야 돼 이런 그 요즘의 말들 있잖아.
이 사람은 마음만 1,000만 원을 해주면 된다고.
아, 나 그건 아니야.
아니요,
바라고 한다는
그건 아니야.
아니지.
그러니까 그 바라 아 그러니까 요즘 그 말들이 많이 나온다 네가 얘기를 했잖아.
요즘 그게 오히려 없지.
그러니까
아니, 그 말은 내가 이 사람한테 한 만큼 이 사람이 나한테 되돌아오길 바라지 말아라.
근데 그 말이
그게 금전이 아니라니까?
아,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나도 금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 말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5만 원짜리 선물해줬어. 그러면 나를 예를 들어서 똑같이 5만 원짜리 선물을 해줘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요즘은.
아, 그럼 똑같이? 근데 이게 난 진짜 잘못된 것 같아. 왜냐면 사람이 사는 환경이 다른
그래, 거리가
내가 100만 원 있는데
거고,
다른 거야.
5만 원 쓰는 거랑 5만 원 있는데
어,
제발 나한테 100만 원이 별거 아니지만 이 사람도 5만 원이 100만 원 같아.
5만 원 쓰는 거랑.
그럼 나는 그걸 알면 충분한 건데 이것조차 안 한 사람이 진짜 많다고.
어, 어, 그렇지. 그 이렇게 말려. 응.
근데 이게 나는 남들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응.
그만큼의 근데 결국 서운한 감정이 들 수밖에 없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고. 근데 나는 진짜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느끼게 할 때 있잖아. 만약에 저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딱 봤을 때, 아, 내가 저 사람한테 그냥 내가 느끼기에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한 것보다 그만큼의 감정이 아니구나라는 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
음, 맞죠, 맞지.
그런 게 서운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얘를 정말 친한 친구로 생각해서 진짜 가족이고 난 다 모든 걸 줄 수 있을 정도로 생각을 했어. 근데 어느 순간 포인트에 저 사람이 나한테 딱 하나 행동했을 때, 아, 쟤한테는 내가 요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걸 느낄 때.
음.
그게 느껴지잖아. 그럼 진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진짜 당연히 무너지지.
무너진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할 거면 이만큼
시원해.
아니, 재밌어? 뭐, 이렇게, 아니, 좀 그런 게 있어. 자주는 못 만나도 이렇게 한 번씩 만나도 가시 뿌릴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내가 그래. 내가 너네들이랑 만나면 욕이 더 심해져. 이게 편해서 그런.
욕?
왜냐면 남들한테 우리처럼 욕하잖아. 상처받아.
아, 그것도 그렇고 또 보기 안 좋지.
근데 우리는 우리끼리 다 하잖아.
혹시 내 상처 안 보이니?
하지 말라고.
내 상처는 안 보이니?
아주 보일만 할 것 같은데?
뭐래.
아, 나는 살짝 본 것 같기도 해.
아.
이것들아, 퀸의 귀환이다.
그거 있잖아,
직컨, 직컨.
전지혜 씨 뭐 하시죠?
내가 그 무화과 크림치즈 해줄게. 와, 이거 너무 많이 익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또 왔다 빌런.
예뻤어.
가라고. 이거 편집하기 힘들다고.
널 바라보는 치즈크림.
아, 배워야 돼 일단.
한수 배우고 한수 배워야 돼.
<laughs>
오케이. 한수 좀 배울게.
아니, 나보다 밈을 더 잘 알아.
아, 존나 멋져. 발, 발, 발. 발, 발. 발
이거 했어.
보여줘 상혁아.
아, 근데 요즘은 케리아가 진짜 케리아가 개 잘해가지고.
바뀌었다.
어, 케리아가 진짜 개 잘해. 아, 내 불안한데.
아, 근데 뭐가 바뀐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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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싸우겠지?
제발, 제발.
한타 했으면 좋겠다.
시원하게, 시원하게.
막타 쳤으면 좋겠다, 용.
작전 것 같은데?
아, 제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제발, 제발! 와, 미쳤다, 미쳤다! 이걸 해냈다, 이걸 해냈어.
야, 아무도 안 좋아한다.
장하다, 장하다, 장하다.
야, 안 웃겨? 안 웃겨.
어? 제발.
어?
제발.
아, 씨, 아, 저게.
킹등우.
아. 제발요, 제발요. 아, 진짜 짜증나, 저거. 열받아. 어? 제발, 제발, 좀만 더 힘내봐. 아, 눈물 날 것 같아. 짜증나서.
아니, 원딜에 딜이 안 박힌다, 그냥.
이거 아무도 안 된다니까. 근데 쟤네 너무 잘 컸어. 내가 근데 불 혼자 다 뺄 수 있어. <laughs> 지금 서포터잖아. 모델 가능해.